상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경제의 30%를 단 하나의 범죄 조직이 지배하는 세상을. 삼성전자, 현대자동차의 연 매출을 합친 것보다 더 큰 돈을 벌어들이는 지하 경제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025년 오늘 멕시코에서는 이것이 현실입니다. 멕시코의 공식적인 경제 규모는 약 1조 8천억 달러, 세계 12위권의 경제 대국이죠. 하지만 그 빛나는 숫자 뒤에는 국가 경제의 3분의 1을 집어삼킨 거대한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바로 마약 카르텔입니다. 이들의 연간 수입은 최대 5천억 달러로 추정되며 이는 멕시코 정부의 1년 예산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들은 이제 마약을 넘어 은행, 광산, 심지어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아보카도 농장까지 장악했습니다. 국가 안에 세워진 또 다른 국가, 보이지 않는 제국. 과연 멕시코는 어떻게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걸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암흑의 경제 시스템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세상을 움직이고 있을까요? 멕시코의 거리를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활기찬 시장, 유서 깊은 유적, 친절한 사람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질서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동네 작은 가게부터 거대한 농장까지 많은 이들이 국가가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세금을 냅니다. 바로 카르텔이죠. 이 현상을 경제학에서는 암흑경제 또는 그림자 경제라고 부릅니다. 국가의 공식적인 통계에 잡히지 않는 모든 경제 활동을 의미하는데, 멕시코의 경우 이 암흑 경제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추정치에 따르면 멕시코 GDP의 약 20%에서 30%가 이 암흑 경제에 속하며 그 중심에는 마약 카르텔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마약을 팔아본 돈을 숨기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카르텔은 이제 멕시코 경제의 혈관 곳곳에 침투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 아보카도 생산의 심장부인 멕시코 미추아칸주를 볼까요? 녹색 황금이라 불리는 아보카도는 미국 수출의 80%를 차지하는 효자 상품이지만 그 이익의 상당 부분은 카르텔에게 흘러들어갑니다. 농장주들은 보호비라는 명목으로 카르텔에 돈을 바치고 거부할 경우 납치나 살해 협박에 시달립니다. 카르텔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직접 농장을 소유하거나 유통망을 장악해버립니다. 결국 소비자가 지불하는 아보카도 가격의 일부는 카르텔의 주머니로 들어가는 셈이죠. 이러한 침투는 아보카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라임, 베리 같은 다른 농작물은 물론 철광석과 금을 채굴하는 광산, 국영기업의 석유를 훔치는 일, 심지어 건설, 운송, 레스토랑 같은 평범한 합법 사업체까지 카르텔의 손아귀에 있습니다. 이들은 폭력으로 경쟁자를 제거하고 시장을 독점한 뒤 그 사업체를 통해 마약 거래로 벌어들인 검은 돈을 세탁합니다. 마치 거대한 기업처럼 카르텔은 수직 계열화를 이루고 다각화를 통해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멕시코의 어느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한다면 그 돈이 합법적인 사업가의 손을 거쳐 결국 카르텔의 자금줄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2025년 멕시코 경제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상황이 이토록 심각해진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국가 실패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국가 실패란 정부가 영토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하고 국민의 안전과 기본적인 공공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멕시코의 많은 지역에서 경찰, 군인, 정치인들은 카르텔에 매수되거나 위협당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국제투명성기구가 발표한 2024년 부패 인식지수에서 멕시코는 180개국 중 126위를 기록했는데 이는 공공부문의 부패가 얼마나 만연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법치가 무너지자 그 빈자리를 카르텔의 폭력이 차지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카르텔이 직접 세금을 걷고 자체적으로 치안을 유지하며 심지어 주민들 사이의 분쟁을 해결해주는 재판관 역할까지 합니다. 국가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카르텔이 대신하고 있는 말 그대로 국가 안에 또 다른 국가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 비극은 2006년 멕시코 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며 본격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소탕 작전은 오히려 카르텔 간의 영역 다툼을 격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 결과 2023년까지 마약 전쟁으로 인한 사망자는 무려 40만 명, 실종자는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멕시코의 살인율은 10만 명당 29명으로 세계 최고 수준이며 이는 전쟁 중인 국가와 맞먹는 수치입니다. 결국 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고 폭력이 일상화된 사회에서 합법적인 경제활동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들은 불안한 치안 때문에 투자를 꺼리고 평범한 시민들은 언제 닥칠지 모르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암흑 경제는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 거대한 지하 제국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1980년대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마약 시장의 왕은 멕시코가 아닌 콜롬비아의 카르텔, 특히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이끄는 메데인 카르텔이었습니다. 멕시코 조직들은 이들의 마약을 미국으로 운반해주는 단순 하청업체에 불과했죠. 하지만 1990년대 미국과 콜롬비아 정부의 대대적인 소탕작전으로 콜롬비아 카르텔들이 몰락하자 권력의 공백이 생겼습니다. 멕시코 카르텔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콜롬비아 조직들로부터 물려받은 유통망을 장악하고 직접 마약 생산과 유통의 주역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거대 기업의 CEO가 갑자기 사라지자 그 밑에 있던 중간 관리자들이 회사를 장악하고 새로운 왕국을 건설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들의 성장 메커니즘은 폭력경제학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약 거래는 엄청난 초과 이윤을 남기는 사업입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마약 수요 시장이 바로 국경 너머에 있었기에 이들의 수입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막대한 현금을 바탕으로 카르텔들은 최신 무기로 무장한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이 군사력을 이용해 경쟁 조직을 제거하고 마약이 지나가는 길목, 즉 플라자를 폭력으로 쟁탈했습니다. 이들에게 폭력은 단순히 분노의 표출이 아니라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경쟁자를 제거하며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경영 전략이었던 셈입니다. 이 과정에서 경제학의 또 다른 중요한 원리가 작동합니다. 바로 제도 경제학입니다. 제도 경제학은 법, 규제, 사회적 신뢰와 같은 제도가 경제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이론입니다. 멕시코에서 카르텔은 막대한 자금력으로 제도를 안에서부터 무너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경찰, 검찰, 판사, 정치인, 군인에게 뇌물을 건넸습니다. Plata o plomo, 즉 은 아니면 납이라는 유명한 말처럼 뇌물을 받지 않으면 죽음으로 보복했습니다. 이렇게 법치 시스템이 붕괴되자 정직하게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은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재산권을 보호받을 수 없고 계약이 이행될 것이라는 신뢰가 없는 곳에서는 누구도 마음 놓고 투자하거나 사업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합법 경제가 위축된 자리는 자연스럽게 불법 경제가 채웠습니다. 카르텔은 마약으로 번 돈을 세탁하고 사업을 다각화하기 위해 합법 산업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앞서 말한 아보카도, 라임 농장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칸쿤의 리조트, 멕시코시티의 고급 레스토랑까지 이들의 자본이 스며들었습니다. 이들은 합법적인 사업체를 인수하거나 새로 설립하여 검은 돈을 깨끗한 돈으로 바꾸는 돈 세탁의 통로로 활용했습니다. 이 과정은 멕시코 경제를 더욱 심각하게 왜곡시켰습니다. 카르텔 소유의 기업들은 폭력과 협박이라는 불공정한 경쟁 수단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려 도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건강한 세포가 암세포에 의해 잠식당하는 것처럼 멕시코의 합법 경제는 카르텔이라는 거대한 암흑 경제에 의해 서서히 질식해갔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과정을 통해 멕시코 카르텔은 단순한 범죄 조직을 넘어 멕시코 사회와 경제 전반을 통제하는 거대한 권력 집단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들은 마약 밀매라는 핵심 사업을 중심으로 폭력을 통해 시장을 지배하고 부패를 통해 제도를 무력화시키며 합법 경제에 침투하여 부를 축적하고 세력을 확장하는 정교한 시스템을 구축한 것입니다. 2025년 현재 이 시스템은 멕시코의 공식적인 정부 시스템과 경쟁하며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멕시코 경제의 30%를 지배하는 그림자 제국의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왜 유독 멕시코에서 이런 끔찍한 괴물이 태어난 것일까요? 모든 원인을 단 하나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 구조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미국의 마약 수요입니다. 멕시코 카르텔의 존재 이유는 결국 미국이라는 세계 최대 마약 소비 시장에 마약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가 수십 년간 마약과의 전쟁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약 수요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 끊이지 않는 수요가 바로 카르텔에게 막대한 이윤을 보장해주는 마르지 않는 샘물 역할을 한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펌프가 멕시코의 부와 인력을 빨아들여 마약 경제로 흘려보내는 것과 같은 형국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멕시코 내부의 뿌리 깊은 부패와 약한 제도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카르텔은 plata o plomo 전략으로 국가 시스템을 마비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는 카르텔이 처음 만든 것이 아니라 멕시코 사회에 오랫동안 존재해온 부패의 고리를 극단적으로 활용한 것에 가깝습니다.
오랫동안 멕시코의 정치와 행정 시스템은 소수의 엘리트가 부를 독점하고 일반 시민들은 법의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토양 위에서 카르텔은 돈과 폭력이라는 거름을 주며 무섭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법을 지키며 가난하게 살 것인가? 아니면 카르텔에 협력하여 부와 권력을 누릴 것인가? 수많은 멕시코의 젊은이들과 공직자들이 이 위험한 선택의 기로에 놓였고 많은 이들이 후자를 택했습니다. 세 번째 요인은 지정학적 위치와 경제 구조입니다. 멕시코는 3,000km가 넘는 국경을 미국과 맞대고 있습니다. 이 긴 국경은 마약을 밀수하기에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또한 1994년 발효된 북미 자유무역협정, 현재의 USCA는 양국 간의 무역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수많은 트럭이 국경을 넘나들게 되면서 그 안에 마약을 숨겨 밀수하는 것은 더욱 용이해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합법적인 무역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이 불법적인 마약 거래의 통로를 넓혀준 셈입니다. 경제적으로는 극심한 빈부격차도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멕시코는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이지만 국민의 약 40%가 빈곤층에 속할 정도로 소득 불평등이 심각합니다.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젊은이들에게 수만, 수십만 달러의 수입을 보장하는 카르텔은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었습니다. 카르텔 조직원이 되는 것이 성공의 사다리로 여겨지는 나르코 문화가 생겨날 정도였죠. 이 모든 요인들이 결합되면서 멕시코는 국가 실패의 전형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멕시코의 부패 인식 지수는 180개국 중 126위, 취약국가 지수에서도 높은 경고 단계에 속해 있습니다. 이는 국가 시스템이 언제든 붕괴할 수 있는 위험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카르텔은 바로 이 붕괴된 제도의 틈새를 파고들어 국가를 대신하는 새로운 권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은 마약뿐만 아니라 납치, 강탈, 인신매매, 불법 벌목, 석유 절도 등 온갖 종류의 불법 사업을 통해 이윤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를 왜곡시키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를 폭력과 공포로 물들이고 미래 세대의 희망마저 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르텔이 지배하는 경제는 멕시코 국민들의 삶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2025년 현재 멕시코 경제는 겉보기에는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곪아 터지고 있습니다. 카르텔의 폭력과 갈취는 정상적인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고 외국인 투자를 저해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실제로 2025년 멕시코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연초 예상보다 크게 하향 조정되었는데, 이는 불안한 치안 상황과 정치적 불확실성이 큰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평범한 자영업자들은 매달 카르텔에 보호세를 내야 하고 이를 거부하면 가게가 불타거나 가족이 위험에 처합니다. 아보카도 농부들은 자신이 피땀 흘려 키운 작물의 이익을 빼앗기고 심지어 농장을 통째로 강탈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다른 나라의 사례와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1990년대 콜롬비아 역시 멕시코와 마찬가지로 거대 마약 카르텔이 국가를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콜롬비아 정부는 미국의 강력한 지원 아래 카르텔과의 전면전을 벌이는 동시에 사회 통합과 대안 경제 개발에 힘썼습니다. 그 결과 메데인 카르텔과 칼리 카르텔 같은 거대 조직을 와해시키고 점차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2025년 현재에도 콜롬비아에는 마약 생산과 폭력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지만 국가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정도였던 90년대의 위기는 극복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반면 멕시코는 마약과의 전쟁 선포 이후 20년 가까이 지났지만 상황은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이는 멕시코의 부패 구조가 콜롬비아보다 훨씬 더 깊고 광범위하게 퍼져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 다른 비교 사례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프가니스탄 경제는 오랫동안 아편 생산에 크게 의존해 왔습니다. 하지만 아프가니스탄의 아편 경제는 주로 농촌 지역에 국한되어 있고 탈레반과 같은 특정 무장단체의 자금줄 역할을 한 반면 멕시코 카르텔은 마약을 넘어 경제 시스템 전반에 깊숙이 침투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멕시코 카르텔은 정교한 돈세탁 기술과 합법 사업체를 통해 금융 시스템과 실물 경제에 거대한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는 카르텔을 단속하고 그들의 자금줄을 차단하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2025년 현재 멕시코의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신정부는 카르텔 문제 해결을 최우선 과제로 내걸고 있지만 전망은 밝지 않습니다. 미국의 정치 상황도 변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멕시코 카르텔을 테러 조직으로 지정하고 미군을 투입하는 군사작전까지 검토하고 있어 자칫 양국 간의 외교적 갈등으로 비화될 수 있는 위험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멕시코의 암흑 경제는 이제 멕시코만의 문제를 넘어 미국과의 관계, 나아가 전 세계적인 안보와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복잡한 방정식이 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그림자 제국에 맞서는 멕시코의 싸움은 앞으로도 길고 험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는 멕시코 경제의 30%를 집어삼킨 거대한 그림자, 마약 카르텔 경제의 실체를 들여다보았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멕시코 카르텔은 단순한 범죄 조직이 아니라 국가의 실패를 먹고 자란 또 하나의 지하 국가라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거대한 마약 수요라는 자양분, 그리고 멕시코 내부의 부패와 무너진 법치라는 토양 위에서 이들은 폭력을 비즈니스 모델로 삼아 경제 시스템 전체를 장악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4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멕시코의 미래는 불확실성의 안개 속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2025년 이후 멕시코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비관적인 전망이 우세합니다. 카르텔의 경제적, 사회적 뿌리가 너무나도 깊게 박혀 있어 단기간에 해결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부가 강력한 소탕 작전을 벌이면 더 큰 폭력 사태를 유발할 수 있고, 유화책을 쓰면 카르텔의 힘만 키워주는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결국 멕시코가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부패를 척결하고 법치를 바로 세우는 내부의 자정 노력과 함께 최대 마약 소비국인 미국이 수요를 줄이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는 외부의 협력이 동시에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이 멕시코의 비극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바로 튼튼한 제도와 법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투명한 행정 시스템, 부패에 대한 엄격한 통제, 그리고 법 앞에 평등이라는 가치가 무너졌을 때 한 사회가 얼마나 끔찍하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멕시코의 사례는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경제 성장이라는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부패와 불평등의 그늘을 방치한다면 그 그늘 속에서 어떤 괴물이 자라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먹는 아보카도 한 조각에 멕시코 농부의 피와 눈물이 섞여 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글로벌 경제는 거미줄처럼 얽혀 있어 지구 반대편의 비극이 더 이상 우리와 무관한 남의 일이 아닙니다.
멕시코의 그림자 경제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들이 서 있는 사회의 시스템은 과연 안전합니까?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